왜 갑자기 대선 후보들이 군대를 꺼냈을까? 선택적 모병제, 여성 징병, 군 가산점 부활, 전면 모병제까지 이천이십오 대선판이 병역 공약으로 들썩이고 있다. 누구는 선택하게 해준다 하고 누구는 남녀 모두 가야 한다고 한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진짜 국방개혁일까요? 아니면 이십 대 남성 유권자에게 보내는 러브콜일까요? 이재명, 선택적 모병제 제한, 첨단 전력시대, 군도 유연해져야 한다. 김동연, 이천삼십오 년 전면 모병제 전환, 여성 모병 확대, 군 간부 체계 강화, 병력은 줄어도 효율은 높아야. 홍준표, 남녀 모두 모병제 도입, 군 가산점 제도 부활, 군 복무의 가치를 보상하겠다. 나경원, 여성도 기초군사훈련 의무화, 군 복무자에 대한 사회적 우대 확대, 안보도 성평등 시대. 왜 중요한가? 병력 자원은 줄고 있고 안보 위협은 계속되고 있으며 청년들은 더는 당연히 가야 할 군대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은 이제 군대 개편을 가장 핫한 이슈로 꺼낸 것입니다. 특히 이십 대 남성 유권자, 대선에서 캐스팅보트가 될 수 있는 집단입니다. 표심인가? 철학인가? 모병제나 병역 개편은 국가의 전략 변화이자 예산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많은 후보가 너무 쉽게 공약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삶을 바꾸려면 실행 가능한 안보 전략이 전제돼야 합니다. 이건 표를 얻기 위한 말인지 진짜 미래를 준비하는 정책인지는 듣는 우리가 판단해야 합니다. 군대 바꿔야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바꾸느냐가 아니라 누가 진심으로 바꾸려 하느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